그래도 여러분들 마지막 한 판은 기회 줘야죠. 예? 마지막 한 판은.
십일,
그러니까 김전투한테 씨발 내 방송 시청자들은 다 호구야 얘들아. 이 새끼한테 그냥 돈 맨날 불려줘.
더블, 이,
어, 하루 일당씩 해주는 거야. 이게 한 거의 백억에 얘들아 한, 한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거든. 매니아에서 거래하고 하는 게. 한 이백억씩 대주니까 뭐 씨발 하루에 그냥 어?
My turn.
한, 한 십만, 돈 십만 원씩 찔러주는 거지. 어?
십일.
아, 그니까.
아, 도시를 인수했어요. 오,
음. 자, 여러분들 아직 이제 좀 추천 안 하신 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좀 이제 추천 절차, 다 이제 추천하면서 삼백 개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
My turn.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광고도 없고, 어, 얘들아 추-, 추천 한 번씩만 하자. 어? 알았지?
십,
그렇지, 목포 좋아. 이번에는 축제가 좀 허름하네. 음, 축제가 좀 허름해.
칠,
음, 여수, 천안 하나 축제가 있고, 통영도 달달한데, 통영도.
십, 구,
자, 우리 영어떼기 티와이피님 중계방에서, 아우, 또 팬가입 또.
My turn. 육,
그래, 기차 타자. 올커니 기차 좋았어. Good. 씨발, 요번에는 어떻게 천안에서 한번 놀러 가야겠네.
오,
어? 천안에서. 야, 근데 지금 일억 남아갖고, 어? 나는 진짜 힘들다. 이제 월급도 못 받아. 어? 와, 또 월급 삼십 퍼센트인데도 또 저게 터져? 어?
칠. 찬스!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와, 또 천사.
오,
시벌러마 한 천억 만들어갖고 그러고 팔라고 하겠지. 어?
구,
길드 이름은 또 시벌 또 하트 인연이야. 어? 하, 인연이란다 얘들아. 씨발.
오,
너랑 나랑은 대체 무슨 인연이냐 이 씨발년아.
My turn.
어?
오, 찬스 카드.
뭐야? 없지? 어우, 다행이다. 씨발. 어우, 시겁했네. 어?
오, 도플갱 카드.
보너스 두 배.
칠.
나는 보너스 받지도 못해. 어, 이제 씨발 오백삼십팔만 원. 담배 한 갑밖에 안 남았어.
수행자 뽑기.
이것도 나 또 걸려서 방문자 빼고 이것도 약 올린다, 얘들아. 약 올려.
방문자만 빼고.
줘? 와, 보너스 그냥 오백삼십팔만 원 주네. 올인자 또 뜨고요.
My turn.
하, 올인자 또 떴어.
오,
그렇지. 황금.
찬스! 삼,
죽으라.
안돼, 얘들아, 죽으래.
랜드마크 건설. 더블
야, 저 새끼 템 완전 사기다. 씨발, 주사위 봐. 어?
구.
오늘 이제 막, 막판이 될 듯 싶네요, 여러분들.
더블 이.
음, 암울합니다, 분위기가. 딱 팔억 갖다가 있는데,
더블 십.
이걸 어떻게 충청에다가 씨발 컬러 독점을 해갖고, 하, 충청에서 천안 어떻게 어떻게 너의 냄비 기념관 하나 세워서, 진짜 그 방법밖에는 이게, 응?
방어카드 사용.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십, 육,
답이 없는데 말이야. 그치?
더블 팔,
빵태도 이제 올인각 나오고, 리얼제이, 리얼제이 거 씨발 올인 시켜봤자 뭐해.
더블
또 그 돈 김전투한테 그대로 다 가는데, 어?
육.
참, 또 그래도 인수하네. 응?
도시를 빼앗겼어요.
그러면서 일 등, 아직까지는 현재 일 등, 어? 야, 마늘깡아, 새끼, 여러분들 부대 차려, 어? 우리 마회장님이 이렇게 오셨네요. 마회장님이. 마회장아, 요즘 왜 이렇게 보기가 힘들어, 임마. 어, 너 없으니까. 어, 우리 또 비제이 민지꽃님, 어, 열 개로 또 팬가입. 비제이 민지꽃. 어, 아, 아, 저분, 아, 맞다. 저번, 어, 롤 방송하는 그 여자 비제이 분이신데.
육.
야, 좋았어. 어, 여기서 이제 좀 하나 큰 그림 하나 그리면 돼.
도시를 인수했어요.
음, 어, 우리 민지꽃님도 열 개로, 어, 또 팬가입 또 감사합니다. 어, 나중에 어떻게, 우리, 어, 민지님, 어, 사랑을 와드를 한번 탄다고, 어, 포티오 한번 가시죠.
십, 더블 사.
예? 어, 오늘 한번 또 이제 그건 또 어떻게 합니까? 어, 제가, 어, 즐겨찾기 추천 방송 떠갖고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어, 어우, 되게, 어, 진짜, 볼컨이 어서 와라, 이 새끼야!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야, 그 인수 못하지?
도시를
야, 저게 인수가 돼? 야, 일단 그래도, 어, 일단, 어, 돈은 좀, 어, 많이 먹었어.
십.
야, 이제 여기서 이제 제대로 가자.
My turn. 오.
야, 그렇지. 목포 일단, 어, 하나 인수해. 어, 렘마 하나, 씨발, 어, 올려놔야지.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야, 요번 판 무조건 먹어야 돼. 어, 요번 판 무조건.
구.
각시탈 누가 썼어? 야, 여기서 귀찮아.
랜드마크 건설.
이거 대전 한번 가줘야 되는데, 깔끔하게. 깔끔하게 서리.
십,
하, 비빔밥, 씨발남들. 아까, 아까 나 이렇게 오지. 개새끼들. 어, 우리 못박이도 그래. 두 개 고맙다. 와, 또 대전, 어, 돈 없지, 이 새끼. 꺼져. 대전 탐내지 마.
칠.
대전은 내 삼의 고향이야. 내 제 삼의 고향.
랜드마크 건설.
자, 망치, 망치!
더블 십.
야이 씨발놈 말고 그냥, 아!
아, 왜 또 나야? 아이씨.
구. 도시를 선택하세요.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아,
사.
아까 이백억. 아, 그 씨발, 그 백, 이백억 파는데 그거 못 먹은 게 너무 아쉽네.
성공!
너무 아쉬워.
성공! 홀.
하, 오늘도 이렇게 또 씨발, 이렇게 또 오링당합니다. 이 새끼 또 뭐해? 참, 답 없다.
더블 십이. 짝. 실패. 십. 더블 이. 찬스! 도시를 선택하세요.
와, 엑스포?
엑스포 개최.
없다가, 와, 또 냄비 기념관에다가, 와, 십육억, 씨발놈 애가.
삼. My turn. 팔.
무슨 희망이 있어, 얘들아. 월급도 안, 월급도 못 받는데, 어?
삼. 팔. 찬스 카드!
도마시.
도시를 선택하세요.
설마 여기서 내 땅 거 있을까, 씨발. 서울? 포항은 자기 땅이고. 야, 포항을 주고 서울을, 와, 이 새끼 줄 땅이 그렇게 없어? 미친놈이네.
짝. 성공!
저 그냥 관광지 주면 되잖아.
성공!
하, 문제 있어. 역시 씨발람 쫄보 새끼.
My turn.
아, 저기 나는 얘들아 오링이야. 예이 씨발람 애가.
더블 팔.
어? 균열!
My turn.
균열도 안 생기네.
더블 육.
그렇지.
찬스!
야, 나 기차 탈 돈도 없어, 얘들아. 어떡해. 돈도 없고, 월급도 안 받고.
오.
족같다. 네가 기차 탈 돈 줄 거야, 진짜?
랜드마크 건설.
어?
더블 십이.
그래, 또 전땅크 기념관. 빵태도 요번 판 올인이구나. 빵태야, 그래도 같이 가는 길동무가 있어서 영, 어, 외롭지만은 않구나.
랜드마크 건설.
빵태도 요번에 올인이네요. 팔천오백만 원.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어? 나 가네? 근데 월급도 없어, 나는. 진짜. 이거 어디가? 기댈 건 씨발 엑스포다, 얘들아. 엑스포 이거 개최 못하나? 와, 개최 비용도 없어. 얼만데?
십.
존나 비싸네, 씨.
감옥 가도 뭐 이게 뭐, 뭐 희망이 있냐 얘들아.
더블 이.
감옥 가도 어?
찬스 카드.
와, 이 와중에 또 기차. 빵태 그래도 조금 희망이 있네.
십.
이 새끼라도 좀 목포라도 와갖고 나 좀 한번 살려주지 씨발.
구.
어우 먹고.
하늘이 도와주.
와, 그냥 바로 자파야. 돈 없으니까.
구. 덕점 통행료 두 배. 더블 십이.
마음이나 마음이나 얘들아 가라앉히자.
도시를 선택하세요.
마음이나 가라앉히자. 오늘도 여지없이 여러분들 오늘도 올인이네요.
찬스 카드.
어제도 올인. 어? 아, 그러니까 마블 하려면 이런 게임이 어딨어. 아무리 방송이라지만 씨발 하루에 돈 십만 원씩 현질해가면서 어떻게 이 게임을 해.
더블 십이.
뭐 마블 방송할 때 뭐 풍선이나 터지냐고. 아, 씨. 아. 아.
구.
자, 여러분들 너무 억울합니다. 에? 야, 누구야? 우리 구강장애. 마블의 현질에, 우리 또 시청자들 팬가입하고 이러면은 퀵뷰 주려고 또 퀵뷰의 현질에.
로얄마크를 건설했어요.
나 같은 씨발이 개 같은 버러지 같은 비제이가 어딨어, 아프리카에.
팔.
오늘 진짜 얘들아 현질을 갖다가 어, 요 퀵뷰 사는데 한 씨발 한 사십만 원 써. 마블 이거 또 머니 살라고 이십만 원 현질해. 참.
구.
아,
도핑고 카드.
많은 분들 이렇게 또 팬가입을 해주시는데, 음.
오.
자, 팬가입들 감사합니다. 에? 퀵뷰를 뭘 받은 거 알아. 이 씨발놈들아. 그 원래 월초에 백 개 받은 거 다 썼잖아. 다 써갖고 요번에, 어, 오늘 산 거 여러분들 그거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가뜩이나 열받아 죽겠는데. 야마돌아 죽겠구만. 씨발.
더블 십.
응? 추천드리나 한번 하자.
선택하세요. 해체.
추천 삼천 개가 뭐냐? 어? 응?
도시를 선택하세요.
아, 한 번씩 더 여러분들 좀 추천 부탁드려요.
엑스포 해체. 칠.
요번에 한번 누가 먹나 보자. 한번 진짜 김전투 이 새끼 진짜 핵인가 아닌가 여러분들 한번 요번 판에 한번 보자. 어?
육.
아, 우리 구강지코 그래 고맙다.
빵태도 올인 담궜고.
십,
야, 우리 질사단장. 질사단장도 질싸게, 질싸게지만, 어, 어, 퀵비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삼,
야, 빵태 좀 살아난다. 와엄마, 우리 또 문제 있어, 내꺼. 어, 또 백 개 좋아. 그래요, 여러분들, 제 마음도 이렇게 알아주시느니, 어, 문제 있어랑, 어, 문제 있어, 내 거랑, 우리, 어, 어, 또 그렇게, 이렇게 딱 두 분 계시네요. 아, 백 개. 아, 최고예요.
칠.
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해요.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아, 우리 또 보개미, 어우, 또 백 개로 또 초콜릿 가입. 음, 초콜릿 또 감사드리고요. 음, 기맥, 오뎅, 기맥, 어, 다 한 개씩 감사합니다.
꼴찌 혼자.
이번에도 김전투 저 새끼가 먹으면 안 되는데. 어, 그제? 안 걸려, 김전투 저 새끼는 절대. 어, 제가 한번 봐봐.
팔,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안 걸리냐고. 빵태. 빵태 답 없다. 답 없어. 어우, 또 질사단장, 또 다섯 개. 오호.
팔,
올라가네. 어, 또 여섯 개 감사드리고요. 아,
육,
힘 빠진다, 힘 빠져. 우리 솔개 이것뿐, 어우, 또 열 개로 또 팬가입도 감사드리고요.
성공!
또 시작이다. 와. 이 새끼 이거 마카오 그거 몇 개야, 별? 아홉 개.
칠,
씨발, 아홉 개밖에 안 되는데. 빵태, 포기하자. 응? 이 새끼 끝까지 포기하라네. 우리 이솔님, 어우, 또 팬가입, 김전투 진짜 해.
더블, 이,
김전투 봐. 아예 안 걸려. 남의 땅에. 진짜.
컷!
올림픽 개최지로 또 자석으로, 와. 이렇게 빨아먹네, 또 이렇게.
칠,
야, 어떻게 이렇게 내, 넷이서 하는데도 뭐 하는 판마다 다 먹냐?
칠,
와, 자석!
더블, 이.
저 자석이지, 얘들아.
다음 판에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김전투 저 새끼만 오, 오, 오면은 그냥 무조건 바로 오링이야. 와, 또 무료급식 먹네, 무료급식.
좆같아, 얘들아, 좆같아, 씨발라. 씨발 S급이란 주지 뭔 씨발 B급을 줘, 이 사람아. 아, 그래도 천만 원 받았다, 얘들아. 천만 원. 열쇠가 더 없어? 야, 미묘한 쉐이크 이것도 있고. 이건 좀 이따가 해야지. 나중에 미묘한 쉐이크. 카드 좀 모아서, 어? 쓰레기통 뒤져도 씨발 돈 될 만한 거는 뭐 돈 천만 원밖에 없다, 얘들아. 어? 돈 천만 원밖에 없어. 아니, 나 저거 그거 하나 있던데. 그, 하, 또 채널 이동하더라고. 아이고, 우리 또 줄게 이것뿐임. 아이고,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 또 중계방에 계신데 본방으로 빨리 오세요. 예? 본방으로요. 아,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캠 옮기고.
별빛이 내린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하, 또 내일도 이제 또, 음, 아, 내일은 현질 하루 쉬겠네. 내일은 다. 야, 우리 또 캐토님도, 크, 또 백 개 팬가입. 아, 우리 또 캐토 형님 또 감사드리고요. 빨리 본방으로 오세요. 또 welcome to the welcome to the 또 지코랜드. 크, 어서 들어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얘들아, 이제 오늘은 마블 방송 여러분들, 어, 이제 현질 그만하고, 어? 음, 하, 오늘은 이제 또 이렇게 또 위로풍들이 중계방에서 이렇게 또 충신들이 백 개씩 쏘, 쏴주면서.